아줌마, 저 뭐 물어봐도 돼요? 그쪽한테 사랑이 뭐였어요? 저희 가족이요. 그쪽하고 아빠가 한 그 선택 때문에 진짜 많이 불행했었거든요. 내가, 내가 진짜 이해를 해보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두 분 다 배울 만큼 배운 그런 어른들 아니에요? 그럼 바른 길을 선택할 수도 있었잖아요. 해! 그러니까요. 한번 말씀 좀 해보시라고. 아줌마한테 사랑이 뭐였어요? 근데 이 세상에는 그렇게 막 나쁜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. 누군가한테 상처 주려고 작정한 사람도 없고 그냥 상처받은 사람만 있는 거지. 저는요. 저는 진짜 많이 상처받았어요. 아줌마하고 아빠가 한 그 선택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 상처 진짜 많이 받았어요. 아줌마는요, 우리 가족한테 그냥 가해자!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. 아빠하고 낳은 아들이 뭐, 뭐야, 몇 살이야? 열 살? 열 살쯤 됐겠네. 저는 걔가 진짜 부러워요. 아빠가 죽는 그 순간까지 걔 옆에 하고 아줌마 옆에 딱 붙어 있잖아. 필요한 게 사랑이라고 했죠. 나한테도 아빠는 진짜 필요한 사람이었어요. 난 그때 겨우 여덟 살이었고 아시겠어요? 아줌마, 잊지 마세요.